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짝꿍이랑 만나야 될까 헤어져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시점에 혹시 다른 인연이 있을까? 왜 우리 이런 생각 하잖아요. 나 아직 싱글인데요. 혹시 누군가가 나를 좋아하는 사람 없을까요? 뭐 이런 질문 종종 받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눈치 못 채고 있지만, 응? 아니면 왠지 느낌은 올 듯 말 듯 한데 확신이 없을 때, 예, 그런 시점이시라 그러면요. 혹시 나도 모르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상상을 우리가 가끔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요, 내가 모르지만, 내가 인기도 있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한 장을 콕 찍어주세요. 자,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혹시 지금 나 좀 인기가 있는데 혹시 이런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니면 짝꿍이 있거나 아니면요, 이런 분들은, 다른 분들은요, 그 사람 애인 있을지도 몰라. 그 사람 항상 주변에 사람이 많아. 뭐 이렇게 평가하고 있대요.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 나는 이미 남들에게 보여진 모습은요, 인기쟁이에요. 인기 많고요. 주변에 호감 가는 사람들 많고요. 그리고 매력이 있어서요. 사람들이 나한테는 편하게 다가와요. 그런데 막상 다가온다고 해도 마음을 아직은 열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왜 열지 않냐면 나는 누군가가 있어 보이는 사람이고 아니면 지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호감은 가지만 나한테 좋다라는 말을 좋아한다라는 말로 표현하기에는 그 상대는 조금 더 망설일 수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현재 상황은. 그러면 가까운 미래를 딱 보니까요. 사실은 양다리를 걸칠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나 인기가 많아서요. 지금 짝꿍이 있는데 누군가가 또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다가오는 사람이 사실은 보니까 순수한 마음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가 조금 있어 보이거든요. 뭔가 이거는 재물적으로 뭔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굉장히 나한테 호감을 갖고 있어요. 근데 가까운 미래에 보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나에게 분명히 다가오기는 해요. 그래서 내가 양다리를 걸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근데요, 그 다가오는 사람이요, 내게 뭔가 재물적이거나 아니면 어떤 이득을 노리고 찾아오는 상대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이런 경우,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오는 모든 사람을 받아주시게 되면요, 내가 낭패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두 달 사이에 나에게 누군가가 이렇게 훅 다가온다 그러면 요거는 사람 보는 눈을 키워서요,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 왜냐하면 결론을 이렇게 봤어요. 처신법 같은 걸 보니까 주변에 유혹이 많대요. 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많은 새들이 이렇게 무리지어 다니잖아요. 나는 그만큼 어디를 가더라도 많은 이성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 수 있는 그런 매력이 나한테 있는 거는 인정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요, 그 다가오는 사람들이 뭔가 노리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한 2, 3개월 안에 누군가가 나한테, 특히 내가 짝꿍이 있는데 이렇게 슥 다가온다 그러면 요거는 잘 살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의 조언은 뭐냐면요, 그냥 혼자, 나 혼자 이거는 좀 수행하면서 내 마음을 유혹에 안 넘어가려고 이렇게 쫙 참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흔들리지 말고요, 좀 참아보래요. 지금 혹시 만나는 분 있으면 그분 계속 만나서 가는 게 여기는 좋을 수 있다 해요. 자, 1번을 선택하신 분, 나 인기 많아요. 그런데요, 조언을 보니까요, 즉흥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잘 생각을 하래요. 보는 눈을 좀 키우래요. 그래서 한두 달 사이에 누군가가 다가온다 하더라도 이럴 때 내가 대처를 잘해야 된다라고, 어찌 보면 요거는 경고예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돼. 아셨죠? 아무나 나 좋다고 다가오는 사람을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많은 생각을 하신 다음에 처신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현재 상황을 보니까요, 뭔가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경우는 내가 만약 지금 솔로다 그러면요, 이분은 나를 바라보는 사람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내가 정리 안 된 연애 감정이 있어서 그거 붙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나는 아직까지 과거의 인연을 정리 못하고 있어요. 연애할 준비가 아직은 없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마음속에요, 그 자리 잡고 있는 그 사람 때문에 사실은 새로운 누군가가 이렇게 다가와도 나는 그 사람을 못 볼 가능성이 있고요. 본다고 하더라도 내가 마음의 문을 지금 못 열어요. 이럴 경우에는 연애 자체가 사실은요, 힘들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 끌어안고 안고 있는 거 이거 빨리 해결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나는 멀리서 이렇게 나를 향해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데 내 마음에 붙잡고 있는 그 해결되지 않은 과거의 인연을 정리하지 못한 그 사람 때문에 연애하기가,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 그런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나를 바라보는 사람은 있다예요. 자, 그럼 가까운 미래를 보니까요, 운명의 바람이 분대요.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지금 마음속에서 정리하지 못한 사람, 요 사람을 계속 만날 것인지 아니면 아, 이제는 여기서 끝이야 하고 정리할 것인지를 일단 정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가까운 미래에 되면 또 예상치 않게 사랑에 빠질 수 있는, 아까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요 사람이 분명히 요 시기가 되면요, 나한테 훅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요 시기가 되면 인기도 많아지고요. 갑자기 이 사람 저 사람 막 꼬이기 시작하는 시기가 온다예요. 이때 되면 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내가 고민하고 있는 이 감정을 정리 못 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이 사람하고도 썸만 타거나 아니면 서로 마음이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했지만 확실하게, 연인으로 가는 게 힘들 수 있다예요. 마음만 복잡해져. 이러면 스캔들은 나는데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괜히 혼란만 해지는 모습이 생겨요. 이럴 경우에 더 혼란이 되겠죠. 그러니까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내 마음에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빨리 정리하세요. 정리하시고요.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새로운 인연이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 사람만 정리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나를 바라보는 사람이 훅 이렇게 다가올 거예요. 그래서 요 사랑을 키워가는 게 나을 수 있다예요. 자, 조언을 보고 결론을 보니까요.
내가 확실하게 이때 정리할 거면 빨리 정리하셔야 돼. 이때 확실하게 정리를 못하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해서 내가 혼란스럽게 되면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나는 충분히 새로운 사랑을 하면서 또 이 시기가 되면 인기도 많아지는데요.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면 오히려 나를 오해할 수 있게 돼요. 예, 인연이 와도요, 내가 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오는 인연은 품으면 너무 좋을 수 있는 아주 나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나한테 오기 때문에 이 인연에 맞춰서 따라가는 게 좋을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괴로워하면서 미워하면서 이게 사랑이야 이러면서 혹시 지켜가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요. 이거 빨리 정리하셔야 돼요. 근데 정리가 안 돼요. 근데 나는 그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 그 사람 때문에 힘든 게 뭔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하신 다음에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는 괴로워한다는 건 내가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괴로운 거거든요. 그런데 못 받아들이면서도 이 괴로움을 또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항상 괴로워요. 항상 뭔가 안 풀리고 왜 나는 안 풀려요 하는 분들 보면은 이런 상태에 있어요. 이거는 확 놓거나, 그쵸? 아니면 내가 마음을 확 비우거나 해야 돼요. 자, 조만간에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 분이 분명히 다가올 수 있는 운이 2, 3개월 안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때 내가 이걸 정리하고 그 사랑을 다시 시작해서 같이 함께 가든가 아니면 지금의 괴로움을 얼른 정리를 하셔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인연을 이어가신다 그러면 너무 좋아요. 자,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은요. 남들이 봤을 때요, 매력이 넘쳐요. 그리고요, 여러 사람들에게 굉장히 호감을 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인상도요, 아주 그냥 사람들하고 격이 없어요. 그래서요, 어찌 보면 처음 봤는데도 낯도 별로 안 가리고 오래 아는 사람처럼 처음부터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남을 이렇게 리드해가는 그런 분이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요 굉장히 매력 있어요. 근데 이 매력이 좀 당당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이제 그 지나치게 당당함이 상대로 하여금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또한 그 또한 매력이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은요, 주변에서 이렇게 설레어하는 마음이 콩당콩당 뛰고 있는 이성들이 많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혹시 지금 싱글이시잖아요. 그러면요, 여기 가까운 미래를 봤는데요. 요거는요, 누군가 하고 함께, 예, 이렇게 손을 붙잡고 있잖아요. 남녀가 손을 붙잡고 뜨는 해를 바라본대요. 지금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나의 매력을 주변에서 이렇게 살피고 있는 사람이 조금 많은 편이다. 그런데 그들 중에 누군가하고 손을 잡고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새로 뜨는 해와 같아 이렇게 해서요. 이럴 경우에는 곧 만나서 어찌 보면은 굉장히, 예, 아주 진지하고 뜨거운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예요. 너무 좋죠. 해가 뜨잖아요. 그쵸? 이럴 경우에는 썸 타다가요. 결혼하네 마네 뭐 이런 소리 나와요. 결혼하자. 아니면 시간을 좀 이따가 하자. 뭐 요런 싸움인 거지. 사실은 아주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처신하면 좋냐면요. 이럴 때는요. 아, 누군가가 나한테 호감을 가져서 그 사람이 나를 딱 선택하기 전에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요. 그 사람에게 내가 먼저, 자, 이거 코끼리의 그 열정과 코끼리의 당당한 그 모습으로 내가 먼저 대시하는 거 괜찮다고 나와요. 너무 재지 마시고요. 이럴 때는요. 나 저 사람 평소에 괜찮았어. 이랬던 사람이 있다 그러면 내 뜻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그러니까 망설이거나 움츠거리지 마시고요. 대시하세요. 그러면 조만간에 이렇게 하트를 그리면서 누군가와 아주 뜨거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자, 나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어찌 보면 주변에, 예, 내가 모르지만 굉장히 호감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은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럴 때는 이제 자칫 잘못하면 오해를 해요. 상대들이. 나 다 좋아하는 거라고 상대들은 나한테 호감이 있을 거라고 착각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당당하게 다가가세요. 그래서 둘의 하트를 그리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금 현재 모습을 보니까요, 사람들이 조금 지금 현재 나와 조금 거리를 두고 있다는 모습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나를 지금 요번 질문이 내가 모르는데 누가 나를 좋아할까? 이렇게 봤을 때는요, 사람들이 나를 조금 어려워해요. 나한테 다가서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내가 다가서면 저 사람은 나 싫어할 것 같아. 그래서 거리를 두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게 나한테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 또한 어떤 상황이냐면 사람을 좀 내가 멀리하는 모습이 보여진다. 그러니까 다른 상대도요, 다른 주변의 사람들도 나를 조금 어려워해요. 그래서 다가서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상대들이 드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가까운 이 근래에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걸로 봤을 때요. 조금 어려워요. 내가 너무 철벽을 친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어찌 보면 사람들 다른 상대들 입장에서 보면요. 내가 너무 곁을 안 둬. 그래서 나를 좋아하게끔 나의 매력을 발산을 안 하고 계신, 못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호감이 가졌던 사람들도 금방 조금 실망할 수 있는 게 나한테 조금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마음의 문을 너무 안 열고 있어요. 그래서 시작이 어렵고 연애를 만약에 우리 짝꿍이 생겨서 연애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너무 서툴러. 그래서 연애하는 게 힘들고요. 연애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조금 오해를 살 수 있어요. 그 오해는 뭐냐면 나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라는 오해를 내가 자꾸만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요, 마음의 문을 조금 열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보면은 이게 세상 밖으로 나가는데 이렇게 계단을 타고 나가는 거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마음의 문을 좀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림에서도 아래서 내가 깨어 나와야 되는데 나는 어찌 보면 나만의 생각, 그 다음에 나만의 틀, 이럴 경우에는요, 전에 연애했을 때 안 좋은 기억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도 나는 확실하게 사람들한테 호감, 싫어하는 거 이런 거 잘 표현 안 하는 사람. 그러니까 상대들은 나를 어려워한다. 조금 이 어려움이 지나치잖아요. 그럼 불편해질 수 있다는 거. 이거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왜 나는 짝꿍이 잘 안 생겨요? 왜 나는 짝꿍이 생겨도 오래 못 가요? 뭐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다 그러면요. 요거는 내가 남들이 봤을 때는 아직 뭔가 닫혀 있는 마음. 그래서 뚫고 두들겨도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은 벽이 좀 강한 사람이다라고 느낄 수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여기 결론 또는 조언을 보면요. 내 마음에 이렇게 응어리져 있는 거 있잖아요. 혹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나한테 큰 이 애정적인 부분 아니면 대인관계나 이런 거에서 나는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요. 요거 좀 풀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내가 먼저 다가가야 돼요. 나는 지금 되게 차갑고 거리를 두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가 먼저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찾아다니면서요. 마음을 이렇게 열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빠른 시일 내에 연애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나하고 호감 있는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좀 힘들어요. 이런 경우는 대인관계도 힘들고요. 또 이럴 경우에는 본인이 하려고 하는 사업에도 이런 성향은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혹시 내가 4번을 뽑았는데 그래요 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이번 기회에 내 마음을 조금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서요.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조금 변한 모습을 보여주신다 그러면요. 아마 하시는 일이 다 잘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짝꿍이 생기고 짝꿍이 생겨서 내가 변하기 시작하면요. 그 성격 하나 변했는데 모든 게 잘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제 말을 믿고 한번 지금 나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나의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어찌 보면은 몰랐던 나의 모습을 변화시키면요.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예요.